네, 오늘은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를 아주 간략하게 속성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항등식과 방정식을 구별을 못하는 학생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상위권 학생들은 잘해요. 근데 중상위권도 못하는 학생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중위권 이하 학생들은 이게 방정식인지 항등식인지를 헷갈려하는 학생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오늘은 완벽하게 구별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에 내가 식을 두 개를 쓰겠습니다. 이 가로 열고 x-3 있어요. 2x-6이 이렇게 있으면 있죠. 좌변과 우변을 잘 보세요. 이게 항등식일까요? 방정식일까요? 그 다음에 3x 플러스 1이 있어요. 일단 먼저 1차식부터, 이것도 1차식, 이것도 1차식. 여기 4가 있어요. 얘는 방정식일까요? 항등식일까요? 얘는 바로 항등식입니다. 항등식. 얘는 방정식이에요. 자, 그럼 방정식과 항등식 차이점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x에다가 1, 2, 3, 4, 5, 6 어떤 걸 2분의 1, 3분의 1, 100분의 1 어떤 걸 대입해도 양쪽이 다 똑같습니다. 여기다 4 한번 대입해 볼까요? 4 대입하면 몇이에요? 여기가 2죠. 여기다 4 대입하면 몇이야? 4, 2, 8에다 6배니까 2죠. 어떤 값을 대입해도 성립하죠. <clears throat> 얘는 여기다 1 대입하면은 성립하죠. 2 대입하면 성립하나요? 성립하지 않죠. 오로지 성립하는 거는 뭐만? 1만 됩니다. 1만. 자, 우리가 성립, 여기 1차죠. 그러면 만족하는 x값이 하나면 우리가 1차 방정식이라고 그러죠. 얘는 1차 방정식이에요. 방정식. 얘는 항등식. 그럼 2차도 한번 볼까요? 2차도 자, 이렇게 있고, 그 다음 이렇게 있어. <clears throat> 자, 위의 식에다가 어떤 값을 대입해도 성립합니다. 1, 2, 3, 4 다 대입해보세요. 그래서 항등식은 어떤 x를 대입해도 성립한다라는 말이 나오면 항등식이에요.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한다? 그럼 항등식이에요. 임의의 x에 대해서 성립한다. 그것도 항등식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말을 잘 기억해둬야 돼. 아, 모든 x, 임의의 x, 어떤 x 이런 얘기가 나오면 그건 항등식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x, x에다 어떤 값을 대입해도 성립하죠. 근데 항등식의 성질은 이제 여기다 쓰겠지만 양쪽이 같아요. 이게 사실. 이거 전개시키면 이거하고 똑같아. 이거 전개시키면 이거하고 똑같아. 그 다음에 이건 방정식이죠. 이거는 한번 풀어볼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5x 넘기면은 플러스 6인가? 인수분해하면 x-2, x-3이네. 자, 성립할 수 있는 x값은 뭐예요? 2하고 3밖에 없어요. 이 식은. 그러니까 2차 방정식이지. 1차 방정식은 만족하는 x는 하나, 2차 방정식은 만족하는 해가 x값이 2개. 물론 하나일 수도 있어요. 중근일 때. 3차도 마찬가지로 원칙적으로 3개야. 중근이 나오면 뭐 하나일 수도 있고 2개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2차일 때 만족하는 게 x값이 2개구나. 그래서 2차식이 2차 방정식이라고 하는구나. 아, 여기서 만족하는 x값은 하나구나. 그래서 이걸 1차 방정식이라고 하는구나. x값은 1만 성립합니다. 이게 바로 1차 방정식. 자, 그럼 항등식의 성질을 한번 볼까요? 항등식의 성질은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0이라고 하면은 이게 다 0이 돼야 돼. 이게. 각 항이 다 0이 돼야 돼. 1차든 2차든 3차든 뭐 4차든.
A가 몇이라고? A가 0이 돼야 돼. B도 0이 돼야 됩니다. C도 0이야. 또 <clears throat> 그러면은 요거하고 비슷한 문제 간략하게 한번 볼까요? A-1x의 제곱 플러스 b-2x 플러스 c 0이다. A, B, C를 구해라. 아주 이건 뭐 공짜 문제지. 공짜죠? 자, 여기 0이니까 2차 앞에 계수가 0 돼야 되지. A-1이 0 돼야 되니까 A는 몇이야? A는 이때는 1이지. 또 X 앞에 이 2차 앞에 계수가 또 0 되려면 B-2는 0, 그래서 B는 2. B는 2, C는 0. 자, 이렇게 쉬운 문제를 내는 학교도 있습니다. 이렇게 쉽게 내는 학교 있습니다. 또 항등식의 성질에서 또 이런 거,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a prime x의 제곱 플러스 c, 아니, b prime x, b prime x 플러스 c prime. 자, 얘랑 얘랑 같다. 그러면은 항등식은 똑같아야 돼. 양쪽 식이. 그러면 A하고 <clears throat> A하고 뭐하고 같아야 돼? A prime하고 같아야 돼. 또 B하고 B prime하고 같아야 돼. C하고 C prime하고 같아야 됩니다. 이게 바로 항등식의 성질이에요. 이게 1차가 됐든 2차가 됐든 3차가 됐든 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유사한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이제 이런 거는 학교 시험에 나와. 근데 항등식 문제는 많이 나와봤자 한두 문제. 그래도 알아둬야죠. 정확하게 알아둬야지. <clears throat> 자, 이런 문제가 있어. 자, 이런 문제가 있는데 A, B, C 값을 구해라. 이런 문제입니다. 그럼 <clears throat> 항등식 문제를 푸는 방법은 계수 비교법하고 수치대입법이 있는데, 계수를 비교해서 푸는 걸 계수 비교법이라고 해요. 이 한 문제 가지고 수치대입법하고 계수 비교법을 동시에 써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거는 뭐 원칙은 없어요. 본인이 난 수치대입법으로 풀어야지, 나는 계수 비교법으로 풀어야지. 이건 뭘로 푸는 게 좋을까요? 아무거나 써도 돼요. 계수를 비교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전개시켜갖고 2를 곱하면 2x의 제곱. 2차 합의 계수가 몇이에요? 2네? 아, 2차 합의 계수가 a가 2야. 오. 눈으로 보자마자 a가 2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아, a는 2구나. 그 다음에 2를 한번 대입해봐. 1. 1. 자, 이번에는 이제 수치대입법으로 <laughs> 계수 비교법 안 하고 x에다 2를 대입하면은 이거 0 돼버리지. 이거 0 돼버리지. 여기가 3이죠. 여기는 a 플러스 b 플러스 c니까, 아, a가 아까 2 나왔었죠. 그럼 b 플러스 c가 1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x에다 2를 한번 대입해봐. 아, 그럼 2 대입하면은, 아, 여기다 2를 대입했어. 여기 8이 되고, 여기는 몇이야? 아, 6이 되네. 그래서 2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네. 그러면 <clears throat> 이 식에서 이 식을 빼버려. 위의 식을 빼버려. 그럼 b 값이 나와. B 값은 마이너스 3이네. B 값은 마이너스 3이에요. 그럼 갖다 대입하니까 c 값은 4잖아. 이렇게 구해주면은 간단하게 항등식 문제를 하나 맞히는 겁니다. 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고, 아, 나 개수 비교, 아이, 속 편하게 이거 전개식하고 개수 비교할 거야. 뭐 그렇게 하든지, 또 좀 능수능란하면은 뭐 수를 여기다 x에다 대입해가지고 여기 양변에다가 대입해서 바로바로 암산으로 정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이해가 되죠? 자, 나머지 정리도 사실은 항등식이에요. 아, 나머지 정리 한번 볼까요? Fx를 x-a로 나누면 몫이 qx, 나머지가 r, 이거 r입니다. R이라 하면 식은 어떻게 되냐면은 fx라는 식을 뭘로 나눴다고? x-a로 나눴다고. 그때 몫이 얼마라고? qx라고. 나머지는 뭐라고? R이라고. 자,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얘는 얘다. 얘랑 얘랑 같아야 된다. 뭐라고? 항등식입니다. 항등식. 예. 자, 그럼 <clears throat> fx라는 식이 뭐라고 써볼까요? 2x의 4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라고 할까? 자, 이런 식이 있습니다. 이거를 x 마이너스 1로 나누면 나머지는 뭐냐? 나머지는, 자, 이거 되게 쉽죠? 자, 이렇게 하면 돼. X-a로 나눌 때, 자, 여기서 나머지를 구하면은, 여기, 요 x 대신 a를 대입하면 되잖아. FA. FA 대입하면 x 대신 a가 들어갔어? 그럼 0대 이게, 요게 0대 뭐만 남어? R만 남어. 아, 그렇다면 얘는 나머지를 구하려면 x-1로 나누는데, 요 식이, 자, 이렇게 되는 거지. Fx는 x-1, 몫은 모르니까 qx라고 하고, 나머지는 r이다, 이런 얘기지. 나머지 r을 구하는 거야. 그럼 x에다 1을 대입해봐. 그럼 f1을 구하면 바로 답이 나오겠죠? 1 대입하면 요게 1, 1, 1에서 1 빼니까 0 돼버려, 요게. 그럼 여기다 1 대입해보는 거야? 요게 2고, 3, 4, 3 빼니까 1이네. 아. 그럼 이게 바로 1을 대입하면 r인데, r이 몇이라고? 1이라고. 공짜 문제. 그래도 요런 문제 냅니다. 아, 요 정도 쉽게 내는 학교가 전체 고등학교에서 한 50%는 이렇게 쉬운 문제 줍니다. 왜? 공부 좀 못하는 학생들은 점수를 조금 줘야 되잖아요. 아주 쉬운 이런 문제.
그렇지만 서술형이나 조금 이거보다 난이도 높게 내는 문제가 단골 문제, 거의 모든 학교가 내는 그런 문제는 어떤 문제냐? 이런 문제예요. <clears throat> 자, fx를 x-1로 나누면 나머지는 2입니다. 나머지는 2. 그 다음에 x-2로 나누면 x-2로 나누면 나머지는 3이야. 이거 1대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로 나누면 나머지 나눌 때라고 할까? 나눌 때 나머지 r x를 구해라. 자, 이런 문제, 이런 문제가 이제 단골 문제입니다. 거의 나온다고 보면 돼요. 90% 이상. 각 학교에서 다 냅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이거는 1차로 나눴네? 이것도 1차로 나눴네? 얘랑 얘랑 곱한 게 바로 얘예요, 사실은. 그죠? x-1하고 x-2를 곱하면 뭐가 돼? 전개시키면 이렇게 되지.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가 되죠. 요거 금방 알아채고, 아, 그럼 fx라는 식이 이렇게 되겠구나. Fx라는 식은 x-1 곱하기 x-2 몫은 모르니까 qx라고 쓰고 qx. 자, 나머지는 몇 차로 나눴어? 몇 차로? 2차로 나눴지. 1차로 나누면은 그냥 상수로 나옵니다. R로 나와. 그냥 R이라고 쓰면 돼, 나머지를. 2차로 나누면 1차가 나옵니다. 나머지는. 원칙적으로, 물론 1차가 상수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원칙적으로 여기다가 1차를 써야 돼. 3차로 나누면 2차가 나와. 원칙적으로 2차를 써줘야 돼. 2차 어떻게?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써줘야 되겠지. 얘는 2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1차로 써줘야 됩니다. Ax 플러스 B 이렇게 1차로. 2차로 나누면 1차로 써줘야 돼, 나머지. 자, 이제 이 정도 풀면 80%가 다 풀린 거지. 그러면은 F2를 한번 볼까요? F1. x-1을 나누면 나머지가 뭐라고 그랬어? 2라고 그랬어. 그럼 F1의 값이 여기다 대입하면 이거 싹 없어지고 a 플러스 b가 되잖아. 아, a 플러스 b가 나머지인데 이게 몇이라고 그랬어? 2라고 그랬잖아. 2. 그 다음에 x-2로 나누면은 여기다 2를 대입하니까 얘네들 싹 없어져. 여기다 2 대입하니까 2a 플러스 b가 돼. 엄청 쉽잖아? 2a 플러스 b가 됩니다. 이렇게. 나머지가 얼마라고 그랬어? 3이라고 그랬어. 요 두 식을 연립해서 풀면 되잖아, 요거. 요 식에서 요 식 빼면 a가 나오네. A가 1이네. 허. 눈으로 보자마자 a가 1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A가 1이니까 b도 1입니다. 그래서 답은 일단 a에다가 1 집어넣고 b에다가 1 집어넣으니까 답이 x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이렇게 풀어주면 돼요. 요거 숫자가 어떻게 바뀌든 여러분들도 한번 문제를 만들어 보고 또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같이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같이 할 수 있잖아요. 얼마든지. 그리고 항등식과 방정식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나 아직 못하고 있나 확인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난이도 있는 문제 2단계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